안녕하세요, 숄리뷰입니다. 요즘 주위에서 디아블로4를 즐기는 유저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렇다 보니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해서 어디서든 즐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ROG Ally 같은 UMPC도 좋은 대안입니다. 현재 물량이 없다 보니 예약으로 7월부터 발송이 된다고 합니다. 그 쓰임새가 노트북과 다른 부분이라는 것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100만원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탑3를 뽑아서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바로 한성컴퓨터 2022 노트북 17.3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 노트북 브랜드로 유명한 한성컴퓨터에서 나온 제품으로 가성비가 매우 좋은 제품입니다. 먼저 CPU는 인텔 i7 12700H의 강력한 프로세서와 RTX 3050ti로 높은 게이밍 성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램도 16GB의 높은 용량과 17인치의 넓은 화면에 144Hz의 빠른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높은 성능에도 가격이 108만원에 구입이 된다는 점은 엄청난 메리트가 아닐 수 없는데요. 쿨링팬도 두 개나 달려있어서 게임을 하면서 발열도 효율적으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디아블로4를 즐긴다면 100만원대로 가성비 있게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 추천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HP 2022 빅터스 16.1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100만원에 구입할 있는 제품으로 스펙을 보자면 인텔 i5 12500H를 탑재하였으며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3050ti를 탑재했습니다. 램도 16GB로 넉넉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면 크기는 16인치에 144Hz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빅터스 시리즈이지만 한 단계 위급인 오멘 시리즈급의 쿨링 성능으로 업그레이드가 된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PD 충전을 지원하는 게이밍 노트북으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모델은 바로 에이서 스위프트 X14 제품입니다. 에이서도 유명한 가성비 노트북 브랜드로 유명한데요. 특히나 오늘 소개하는 이 제품은 앞서 소개해드린 제품보다 휴대성이 강조된 제품입니다. 그렇다고 성능이 떨어지는 것은 아닌데요. CPU는 인텔 12세대 i5 1240P 고효율 코어에 그래픽카드는 동일한 지포스 3050ti를 탑재하였습니다. 램 또한 16GB로 게임을 하는데 넉넉하고요. 이 제품은 무게가 1.4의 가벼운 제품이며 디스플레이 해상도가 QHD의 고해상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주사율 부분이지만 높은 해상도가 그 단점을 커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PD 충전이 되는 경량화 게이밍 노트북인 만큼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들고 작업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게이밍뿐만 아니라 높은 해상도의 디자인 작업을 하는 데에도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가격은 114만원으로 가벼운 게이밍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오늘은 2023년 6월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기준은 디아블로4를 편히 즐길 사양에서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을 뽑아보았습니다. 이제는 꼭 데스크탑에서 즐기지 않아도 되는 만큼 게이밍 노트북으로 즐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구매해주시면 저에게 소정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숏리뷰였습니다.